후원할 사람이 난 없다고 생각하는데. 0.1%. 아니 0.1% 어떻게 떨어져? 배그 룰렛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거 룰렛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룰렛 할 줄 아시는 분 있나? 치킨 못 먹으면 원하는 주 0.1%. 하루에 1000개 이상씩 하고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지금 후원할 사람이 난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굳이 그런 돈을 써서 저한테 한다고요? <laughs> 왜 안 되지?
눈 감고 게임하기.
죽었다고? 왜?
안녕하세요.
왜 안 가져? 아!
치킨 못 먹으면 원하는 춤추기.
아니 0.1% 어떻게 뚫었?
5분간 오덕 말투 쓰기.
아 5분간 <laughs> 오덕말트 그만하라네. 아니 이게 말이 되냐는 5분간 오덕말트.
단발만 쓰기.
5분만 오 좋아. 안전하게 할 거야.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겁을 먹고 있냐. 벌칙 때문에. 나와 이 새끼야. 아 나갔어 2번 젠장. 아니 복귀전 있잖아. 컷. 응 단발 컷. 아! 아니 스쿼드라고 했는데 팀이 다 나갔는데 한 번만 봐주면 안 되냐? 이거 너무 좀 억간데? 이게 말이 돼? 착각이야. 내 입장에서 인생 수치풀이야. 등의 상처는 검객에게 수치다란 말을 롤로노아 조로가 남겼죠. BJ에게 춤은 치다라는 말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비디오 캡처 장치 지금 폐기했잖아. 안 되잖아. 안 돼. 안 된다고. 안 뜨잖아. 안 뜬잖아. 안 된다고.
Here is a wild Norway in Africa. Look over there. The Norway is doing the courtship dance. It's fantastic.